시월 경일간 운세 해석입니다. 병술월의 천간은 편관이고 지지는 편인의 달로 전체적으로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경금이 화가 강하게 들어오면 불에 달궈져 단련이 되는데 화토가 강하고 담금질할 물이 없으면 과정의 고단함과 고난에 쉽게 포기하거나 기대한 결과보다 약해 실망할 일이 있습니다. 화가 강하면 경금은 술토나 일경합으로 일간이 돌파구를 찾게 되는데 목적을 위해 부단히 참고 인내하며 받아들인다면 큰 어려움 없이 지나가기도 합니다. 화가 강하면 부조리가 드러나게 되어 편법이나 불법을 하면 법망에 걸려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달입니다. 병술월은 백호와 편관에 결합된 달로 사고, 관재, 손재, 질병을 의미해 버거운 시련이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는 달입니다. 술토가 어느 정도 화를 조절하기 때문에 권위자나 상사, 어른들에게 잘 보이는 것이 좋고 편관기지를 사용하면 말이 강하고 거칠어 상대를 찍어 누른다는 느낌을 줄 수 있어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은 관재나 문서 문제, 서류 관련 오류에 대해 살펴보시고 중요한 문서는 잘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편관월의 편인 달이기 때문에 국가 관련된 업종, 특허, 공기업 문서, 계약 등을 처리하기에 좋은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병술월 경일간에게는 전체적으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의 형태를 취하는 상생구조이기 때문에 오행의 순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화토의 불기운이 많은 것으로 경금은 수십 번, 수백 번 불에 달궈지는 고통을 참고 탈바꿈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경일간에게 병술월은 쉽지 않은 도전의 연속일 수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이 결국 자신을 더 단단하고 빛나는 존재로 만들어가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와 지혜로 이 시기를 잘 보낸다면 더욱 성숙하고 강인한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관인상생으로 일간이 강해지면 좋은 실력이나 기술을 인정받고 보상으로 명예가 주어지고 파워가 생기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편관으로 관인상생을 받으면 최고 권력자의 눈에 들거나 한방에 큰 명예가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작은 일보다는 큰 일의 성과를 잘 내고 탁월한 일처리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상사나 윗사람의 눈에 띄고 이쁨도 받지만 윗사람 입장에서는 믿어도 될 사람인지에 대한 검증을 받게 되고 하드 트레이닝을 할 수도 있는 달입니다.
평가를 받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꼭 한 번은 검증받게 되고 면접, 프로젝트, 발표 등에 증명할 기회가 옵니다. 배움이나 자격증 준비 등 자기개발에는 좋은 달이 됩니다. 신입은 윗사수나 동료들이 까다롭고 자신들이 가진 노하우 전수를 꺼리는 측면도 있습니다. 일단 알아서 해보라고 시킨 뒤 매질하면서 강하게 키울 가능성이 높고 직장에서 쉴 시간이 없거나 자기 능력 밖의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식상이 없으면 일간 경금은 불에 달궈지기 때문에 서둘러 성과를 내려고 일 처리하려는 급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직이나 직업을 바꾸려고 한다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화가 강해서 일간이 감당할 수 없을 때는 잠시 휴직을 하거나 퇴직을 하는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재성은 관 위에 위치해 직업이나 직장, 사회활동에서 거둔 성과를 기반으로 한 보상이 가능하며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부는 법적인 문제나 유산 관련 사안, 재산 배분 등을 통해 수입이 생기기도 합니다. 다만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나거나 화기운이 강해지면 빚을 갚아야 하는 문제가 대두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돈의 흐름을 파악하고 지출을 줄여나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재성 을목이 연에 위치하기 때문에 돈이 일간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경금일간이 먼 곳으로 가서 돈을 벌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방으로 가거나 해외에 가서 돈을 버는 형태도 해당이 됩니다. 을목이 화 위에 있어 아이티, 방송, 콘텐츠, 예술 관련 직업에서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기존 고객이나 거래처와의 신용과 거래에서 성과가 나오는 때입니다. 새로운 모험보다는 기반을 강화하는 것이 더 유리하며 새로운 시도를 한다면 전문성과 브랜딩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은 인맥관리나 체면 유지를 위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런 지출을 단순한 소비로 보지 말고 지식과 성장을 위한 투자, 자기관리에 대한 투자로 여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집안 어른이나 윗사람과 관련된 지출, 건강을 위한 병원비 등으로 돈이 나갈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싱글들은 이달에 병화가 떠서 경금을 비추면 이성에 대한 관심과 호감도가 상승합니다. 관인 상승의 달이기 때문에 소개로 만나는 것이 좋고 직장이나 공적인 자리에서의 만남도 가능합니다.
이달의 만남은 외모보다는 성격이 어른스럽고 생활력이 강한 상대가 경금일간들에게는 좋습니다. 외모가 화려하고 잘 꾸미는 이성은 겉이 화려하지만 속을 알 수 없거나 생활 능력이 떨어지고 사치가 있는 이성일 수도 있습니다. 경금일간들은 첫인상이나 외모에서 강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유연한 자세로 어필하는 것이 연애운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이달은 각자의 일이 바쁘거나 많고 감정 교류가 잘 되지 않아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만남이 뜸하거나 잘 못 만나는 환경 혹은 좋아하는 이성과의 밀당으로 신경 쓰이는 달입니다. 연인은 서로의 관계를 단단하게 다질 수 있는 달입니다. 상대와의 현실적인 성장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계획, 결혼, 가족에 대한 진지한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단순한 연애를 넘어 평생에 동반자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병술월에는 화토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경금일간은 금기가 과도하게 소모되는 시기를 맞습니다. 금속이 뜨거운 불에 녹아내리듯 체력과 기운이 급격히 소진될 수 있어 각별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소화기와 위장계통의 문제가 나타나면 장기 질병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 약으로 쉽게 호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화기가 머리 쪽으로 물리는 운이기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불면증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아 정신적 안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 보강을 소홀히 하면 계속해서 몸이 축 처지고 늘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꾸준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여행을 통해 복잡한 머리를 식히는 것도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병술월은 경금일간에게 스스로를 단련하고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자이든 타이든 자신을 더욱 발전시켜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며 이 과정에서 진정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 화가 나는 일이 생기더라도 한 템포 늦춰서 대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평소보다 더욱 신중하게 말하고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이성적 사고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겸손함 속에서 진정한 리더십을 배우고 인내심 속에서 더 단단한 자신을 만들어가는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시월 경금일간 운세 해석 여기까지입니다.